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오늘은 사과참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 사과참외는 아주 옛날부터 토종으로 계속 내려온 건데, 이거는 고종종이라 이제 그 지금까지 유지를 해오고 있습니다. 이 사과참외는 이제 사과보다 조금 클 수도 있고 사과만 하고 그래서 사과참외라고 이름을 붙였는지는 모르겠는데, 일단 이 속은 예, 굉장히 그 먹어보면 향이 있고 그다음에 연하고 단맛도 있습니다. 열리는 거는 노지에 심을 수 있고요. 심으면은 이제 많이 열립니다. 그리고 노균병에는 좀 강한 편이고, 이제 표피가 좀 얇아 가지고 이제 그 비가 많이 온다든지 아니면 장마 기간에는 더러 조금씩 트는 경우가 있습니다. 제가 이제 하우스에도 심어보고 노지에도 심어봤는데, 이제 노지에도 비가 많이 안 오고 일찍 심어서 이제 칠월 달에 따서 먹으면 굉장히 좋습니다. 근데 이제 하우스에서는 당도가 더 올라가고 하우스에서는 뭐 조금 더 터지는 것도 없고 또 굉장히 좋습니다. 지금 요거 여섯 개는 이제 노지에다 심은 건데, 이제 밭에도 물론 심었지만 요거는 이제 배나무 옆에다가 그냥 뭐 거름도 특별하게 한 거 없고 그냥 석회 조금 하고 퇴비만 내고서 이제 긁어 올리고서 이제 집사람이 여기다 이제 한 포기를 심었는데, 전번에도 한 다섯 개씩 한 두 번 정도 땄고, 오늘도 제가 시내 갔다 오다가 이제 또 참외가 익은 것 같아서 여섯 개를 땄습니다. 그래서 음, 여러분께 영상을 올려드리는 건데, 내년부터라도 이 하우스가 있으시던지 아니면 노지에 몇 포기 심어서 따서 드셔보면 좀 먹을만하지 않나 해서 여러분께 영상을 올려드립니다. 오늘은 사과참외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